택배 발신인 발신지 전부 가짜입니다. 여러 번 확인했는데 확실해요.
이라엘 어머니 조회한 건요?
그분 주민등록은 아예 말소됐습니다. 일하의 입국 기록도 없고. 모녀의 생존 여부를 확인할 길이 전혀 없어요.
편지 쓴 날짜가 10년 전입니다. 택배 발신은 최근이고요. 이거 분명히 살아있다는 뜻 아니에요? 라일이가 아직 미국에 있는 걸까요?
글쎄요.
그 어린애가 이국 땅에서 혼자 어떻게 버틴 걸까요? 어떤 모습일까요, 지금은?
오늘 요리는 어때요? 엄마 레시피대로 해봤는데 봐줘요.
드세요, 형.
들게. 국물이 졸아 아주 소금이다. 아이고, 약불로 끓이랬잖니.
아, 불 줄이는 거 깜빡했네. 어쩌지.
정말님, 전 진짜 맛있습니다.
나도 할머니.
아이고, 둘이 이러니 얘 요리 실력이 늘 수가 있나.
<laughs> 솔직히 난 늘 그냥 실력이 부족할까 봐. 평생 엄마한테 얻어먹기.
뭐?
<laughs>